이제 백이 네. 자, 어쨌든 돌은 이제 여기로 나가는 게 있고 여기로 나가는 게 있는데 요 돌은 흙이 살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 방향이 요게 덜 살아 있으니까 요게 이쪽으로 오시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자, 근데 여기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갈 게 있는데요. 요 흑의 돌이 공격 대상이 아니에요, 실은. 살아 있어요, 실은. 근데 어떻게 두면 살까요? 그냥 이미, 이미 살아있는 돌입니다. 이후에 백은 열심히 쫓아다니고 이제 잡으려고 난리가 났고, 흑은 또 이제 뭐 살려고 이제 발버둥 치는데 실은 서로 살아있는 돌을 막 지금 공격하는 거예요. 네. 흑은 그냥 다 막혔다고 그냥 다 막혔다고 하고 이래도 다 이미 살아있습니다. 자, 어떻게 살까요? 우선 여기가, 여기가 이제 한 집이 나 있죠? 자, 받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한 집을 어떻게 낼까요? 자, 변에서 한 집을 내보세요. 네. 네. 여기서 지금 요런데, 요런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상대들 붙이시는 게 아닙니다. 잡을 때는 상대 모양의 호구, 살 때는 내 모양의 호구인데 지금 호구 자리가 없죠. 요거, 요건데 이건 뭐 기본 이미 호구니까. 그러면은 호구 바로 전 단계가 마늘모잖아요. 그래서 답은 여기가 답이에요. 그러면 양쪽이 다 양호구가 되죠. 이쪽으로 오면은 네, 여기로 이제 집이 나죠. 막으면은 어떻게 두세요? 막으면은 자, 돌이 붙으면은 네, 내려서도 됩니다. 이렇게 두셔도 되지만 괜히 이제 스스로 움츠드실 필요 없어요. 막으면은 막으면은 네, 똑같이 내려서면은 네, 집이 나니까. 네. 자, 그럼 흑 백은 여기로 둘이 오면 자, 여기선 또 어떻게 살까요? 자, 여기서 사는 방법은 뭘까요? 자, 요렇게 둬야지 호구 형태가 되겠죠. 네, 그러면은 여기하고 또 집 내는 게 맛보기니까 이제 또 살게 돼요. 그래서 자동으로 살아있는데, 그래서 이 백이 바둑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점이 왜 중요하냐면은 변, 귀의 점이야 더 말할 것도 없지만 변의 점도 하나 두어지면 이 돌이 잡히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원래는. 네. 그래서 이제 흑이 지금 살아있는 돌을 이제 서로 이제 공격과 타기를 하는데, 자, 여기서 자, 백이 여기로 두는 게 있고 여기로 두는 게 있는데요. 자, 자, 여기 이렇게 이제 방향 틀어주는 행마죠. 자, 어떻게 두시겠어요? 이렇게 두면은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이제 흑을 백을 잡은 분의 입장은 이제 아, 드디어 이제 공격으로 전환했다. 이제 난 공격 시작이다라고 하죠. 그러면 빨리 잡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어서 자꾸 상대도를 주위로 이렇게 붙게 되거든요. 근데 나와 끊는 약점이 생기니까 이 의미가 없고, 여기 두나 여기 두나 여기는 어차피 공배예요. 공배. 다 요 서로 한 칸 떨어져서 다 어차피 공배예요. 네. 그러니까 다 이렇게 그냥 둔다 가정하면은 여기는 어차피 공배라 여기 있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네. 끊긴 약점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잘못 둔, 잘못 둔 수인데 몰라서가 아니라 공격할 때 누구나 다 무의식적으로 많이 두시는 실수예요. 자, 요거 나오고 백이 이제 한 칸을 띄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의 입장에서 어쨌든 뭐 공격을 이제 방향을 잘 두셔야 되는데 백이 이제 어떻게 둡니까? 여기 나왔을 때 여기 처리를 어떻게 하죠? 네, 네, 여기서 이쪽을 집을 지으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두시면은 이게 여기 집은 집이 아닙니다. 삼, 삼에 들어가면 집이 절대 안 납니다. 자, 자, 삼, 삼을 두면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로 막으면 어떻게 둡니까? 네, 여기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반대쪽. 네, 반대쪽이면은 이제 벌써 이제 끊긴 약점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네, 어쨌든 수가 그냥 바로 나죠. 반대로 이쪽으로 막으면 또 어떻게 됩니까? 여기로 막으면은 네, 반대쪽. 그러니까 여기에 두고 막을 때 이제 여기로 이제 여기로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두면 이미 막혀 있으면은 반대 방향, 이쪽으로 막으면 저 방향 저거죠. 아까 여기 처음에 치중하면은 늘리고 좁히면 호구자에 두고 그, 그 두 개하고 똑같은 이치예요. 이게 사활이라는 것도. 여기 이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결과가 네, 패가 되죠. 네, 단수치고 여기서 이, 그래서 굳히면 다 패가 됩니다. 네. 자, 요 모양에서 패가 되면은 누가 망한 겁니까? 네, 백이, 백이 망한 거죠. 네. 자, 한 가지만 더 그, 요, 요 패 관련돼서. 자, 어떤 분이 질문을 해오셨는데 요즘에는 왜 요 정석이 왜 안 나오냐? 자, 요 정석이 왜 없어졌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이게 없어진 이유가 여기를 들어가면은 넘어가는 수를 막으셔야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둘까요?
네, 여기서 붙입니다. 붙이고 젖히면 막고, 자, 단수 치면은 패를 하는데, 자, 여기서 돌이 하나, 둘, 셋, 네 개를 투자한 데서 패가 나면은 어쨌든 이겨도 백은 뭐 집이야 굳어지지만 본전이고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투자된 데서 패가 나면은 어쨌든 네 개가 투자된 쪽이 상대는 하나 들어가서 패가 됐는데 난 네 개 투자해서 패가 됐으니까 이 효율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요런 류가 이제 이런 식이 되면은 다 이제 실패해요. 패가 난 하나라도 돌이 많은 쪽이 기본적으로 실패해요. 그래서 요 형태를 보시면은, 자, 일부러 날일자 붙이면서 일부러 막 이렇게 좀 잘 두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신 거는, 네, 여기를 두고 이제 뚫고 나가죠. 이제 살짝 늘어두면 여기는 깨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반대로 내 삼삼이 없어 지켜지니까 오히려 이득인 겁니다. 자, 여기까지 뒀는데요. 여기서 한번 백의 다음 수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요 다음 수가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 우선 백이 할 게 여기 있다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이쪽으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 자, 어떻게 두시겠어요?
저쪽으로 제치하는 그, 그, 백을 제치.
여기요? 이제, 아, 지금 백두 차례예요. 백두 차례. 아, 예, 이제 여기 흑이 여기를 막았으니까 백이 여기 처리, 이쪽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백도 차례?
요거를 이제 일, 이, 삼, 예, 일, 이, 삼으로 한번 찾아보세요. 이게 그 형에 대한 그, 이것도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laughs> 어려운 문제. 첫 수는 이 문제가 두 개로 쪼갤 수가 있거든요. 네. 일단 한번 각자 한번 생각을 좀 해보세요. 내가 일, 이, 삼이니까 내가 백이라면 어떻게 둘까? 네. 자, 우선 여기 이제 넘어가는 걸 막아야 되니까요. 근데 여기를 둘 때 여기를 두시는 거는 안 좋아요. 돌이 이 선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둘 거면은 여기를 두셔야 돼요. 왜냐면 자, 요 돌은 우리 대마를 잡고 싶은 게 우리 그 심리지만 대마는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실은 대마를 공격하는 척 하면서 그 옆에 있는 그 꼬마애들을 괴롭혀야 되거든요. 이게 돌이 이쪽으로 와야지만 이게 이거를 좀 살 때 이쪽을 공격을 더 쉽게 하죠. 근데 여기에 돌이 와 있으면은 이제 거꾸로 역습을 당해요. 이거 두고 여기 두고 다 들여다본다 보면은 이게 짝대기 돌이 되니까 오히려 좋지가 않죠. 여기를 도는 게 일단 이거를 생각하셨다면은 답은 여기인데 문제 요게 답이 아니에요. 요게. 자, 그럼 왜 답이 아니냐면은 이번에 흑의 입장에서 한번, 자, 여기를 어떻게 흑이 둡니까? 흑은?
네, 자, 항상 모양을, 자, 백의 모양을 유심히 잘 보세요. <laughs> 네, 항상 그 행마로 첫 번째가 이제 술 다짜고짜 단수 뭐 끊기고 이런 거는 중후반 넘어가는 거고, 이 행마로, 행마로 읽어야 되는데, 자, 백 모양의 약점은 어딥니까?
그쵸.
<laughs> 네. 그렇죠. 요게 날일자잖아요. 날일자. 날일자니까 네, 여기 건너 붙이고, 네, 여기 두고 여기를 끊으면은 여기 이제 이쪽을 잡으러 가려면 여기 늘어야 되는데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좋죠.
네, 여기를 얻어맞으면 이제 깝깝하니까. 여기 근데 얻어맞으면 백은 그나마 정신 차려야 돼요. 이제 그나마. 근데 어떻게 정신 차립니까?
한 장을 잡아요.
네, 잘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두세요? 네. 네, 돌이 세 개잖아요. 돌이 세 개니까 요렇게 잡아야지 겨우 이제 백도 사는데 여길 뒀다가는 돌려서 이제 큰일 나죠.
중앙. 중앙.
따내면 단수가 되니까 다 죽고, 여기도도 뭐 똑같이 다 죽고, 여길 둬도 안 됩니다. 여길 두고, 자, 두는데, 자, 한번 어떻게 왜 백이 왜 잡힐까요?
흙을 뻗어나보면
그렇죠. 일단 키워야죠. 삼선의 돌은 일단 키워야 되죠. 자, 키우고. 그럼 이제 맞게 되는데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들어가 있어.
네.
아,
여기서 이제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네. 두 가지에서 수를 읽히, 읽으면 돼요. 네. 자, 여기를 둘 때 백이 받으면은 죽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을 빼게 됩니다. 손을 빼는데, 자, 요돌과 요돌이 이제 수상전인데 동일해요. 그러면 형의 급소가 어딥니까?
P P 일.
네. 요, 여기에 한 가운데, 여기가 이제 급소죠. 네. 그러면 나올 때 수를 어떻게 메우세요?
T 뒤에
네. 뒤에서 이제 메워서 요게, 요게 잡죠. 요게 자충수입니다. 요게 왜 안 될까요? 근데? 왜 안 될까요? 네.
백 밀어요.
네. 여기 이제 흔히 맥책에 제일 번에 나오는 거예요. 이제 가끔 제가 맥, 맥에 관한 책을 봤다라고 하신 분들은 거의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요, 요, 요 급소인데, 이게 정답인데 이게 오답으로 많이 나옵니다. 왜 안 되냐? 젖히고 막죠? 그러니까 이의 일의 자리에 두면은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패가 됩니다. 늘어서 막고 여기 둬도 이거는 이제 일로 메우면 잡히죠. 그래서 네, 요 맥으로 이제 잘 하신 건데, 근데 실은 정답은 이제 여기도 됩니다. 여기로 두면은 실은 저게 더 정답입니다. 자, 막으면은 이제 이번에는 이거와 돌 세 개가 수상전입니다. 자, 수를 한번 또 읽어보세요. 네.
이게 괜히 어려운 거를 잘 하실 필요 없고요. 이게 다섯 수 내외의 그런 반복해서 나오는 형태들을 그것만 잘 하셔도 돼요. 네. 요거는 자, 아까 요렇게 돼 있을 때는 자, 얘와 얘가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한 칸에서는 호구 자리가 급소죠. 그러니까 요렇게 돼 있다 보면은 이게 호구 자리 급소이듯이 요 형태가 이제 호구 자리 급소예요. 그래서 거기를 두시면 되는데 돌이 붙었습니다. 두 개가. 두 개가 나란히 붙으면은 두 점 머리를 때린 쪽이 이득이죠. 그래서 두고 이으면은 예, 이을 때 메우면 잡히죠. 예. 자, 어쨌든 요래 이렇게 돼서요. 지금 정답은 다시 이제 좀 돌아가면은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선수로 이건 살아버리니까 예, 백이 요거 여기 마늘모로 두시기 전에 백이 어디에 둬야 됩니까? 네, 제가 이제 또 이것도 많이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인데 상대가 한 칸 뛰면은 빨리빨리 들여다봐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를 빨리 들여다보셔야 돼요. 요거를 미리 끊긴 지점에 갖다 놓는 거죠. 이으면 그 다음에 요렇게 두시면은 이것도 살 때 일로 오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근데 사실 흑도 백도 갇혔어요, 지금. 그러니까 공격이 그래서 원래가 좀 어려운 거예요, 원래가. 공격하다 보면 내 돌 양쪽으로 갈, 갈라지니까 내가 두 번을 다 둘 수 없어서요. 공격하다, 보, 공격하다 보면 한쪽이 무조건 약해집니다. 그래서 공격하다가 잡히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자, 여기를 이제 들어갑니다. 이것도 형의 급소인데 어떻게 받으시겠어요? 네. 저런 게 제일 까다로운 게 백은 잘 받아야 겨우 본전이고 흑은 손해가 거의 없죠. 그러니까 백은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제일 위험한 게 지금 이 선에 둘 때 따라 붙이는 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이게. 네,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두고 안 넘겨주려고 하는데 수가 더, 더 나버리죠. 네. 그러니까 이 선에 붙이는 게 가장 잘못 둔 수. 네. 여기서 보시면 이것도 아까 했었던 건데요. 돌과 돌 사이가 하나 떨어졌잖아요. 네, 그래서 마늘모로 두시는 게 답이에요. 네. 이제 이쪽에 오면은 따라갈 필요가 없죠. 이쪽을 막으시면 되는데 나와 끊는 곳이니까 그 약점을 지키시면 되고, 이쪽을 흑이 나와서 백이 끊으면은 또 이제 여기서는 또 조심하셔야 되는 게 꼭 이게 하수 심리가 꼭 단수 치려고 하는데 그러면 자충수죠. 여기로 다시 막으셔야 되겠죠. 따라가지 않으셔야 되죠. 자, 제가 이제 보통 접바둑이나 이런 거 할 때, 자, 이렇게 돼 있을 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이렇게 지켰다고 이제 지키셨어요. 그러면 얘 백이 흑이 이렇게 탁 제가 들어갑니다. 네. 거꾸로 되긴 하는데 들어가면 여기서 가장 잘 걸리는 수가 여길 붙이는 수가 제일 잘 걸려요. 네. 여기 치받고 보통 여기 이제 좀 찝찝하니까 이거 받으셔야 되는데 이러면 수가 이제 벌써 나버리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식으로 수가 나나? 네, 젖히고 막을 때 요 연결이 네, 요렇게 둬서 맛보기로 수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선에 둘 때 하나 떨어뜨리면은 수가 하나도 안 나는데 붙는 게 하수 심리라 이게 제일 잘 걸려드는, 뭐 꽁수라면 꽁수고. 네. 그, 자, 실전을 보면은 이제 그냥 여기 두셨어요. 네. 그냥 두셨는데 요, 요 형의 맥을 찾기는 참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붙였어요. 그래서 결국 이제 여기 이제 오게 됐는데, 자, 여기서 이제 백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한번 두어 보세요. 자, 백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백이라면 어디에 둘까? 지금 이미 뭔가 여기 두긴 둬야 됩니다. 손을 빼는 거는 백도 좀 약간 자충 걸려갖고 쉽지 않아요. 자, 어디에 두셔야 돼요? 네. 자, 여기서 사실 여기서 어디에 두셔야 둬야 된다라는 질문보다는 어디만 안 둬야 됩니다. 이 여기만 안 두셔야 돼요. 여기를. 네. 여기를 안 두셔야 돼요. 네.
이쪽에서 제치면 안 됩니까?
여기요?
예.
네. 거길 두셔도 되고, 뭐,
그냥 거기서 막으면 여기가 빠져나가면 될까?
네, 여기만 안 두시면 돼요. 여기만. 근데 제일 많이 두세요, 선생님. 네. <laughs> 여기 치는 제일 많이 두세요.
그러면 들 수가 없어.
강의할 때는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백이 살아보면은 흑이 죽는니까 그런가 보네.
자충수죠, 자충수. 자, 보시면은 이게 그러니까 백이 자기도 약한 거 생각이 안 들고, 네, 그 생각밖에 안 드는 거죠.
잡으려고 그러나.
보시면은 요렇게 돼 있다고 하면 편해요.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돼 있다고 하면 아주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은 여기 찌르는 거는 <laughs> 바보 중에 바보잖아요. 근데 요게 없으니까 정신 팔려서 이제 실전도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고 요렇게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고 좀 정신 팔려 여기 두는 순간 흑이 나와 끊으면 다 죽었죠, 백이. 네. 이러면 다 죽어버렸죠. 네.
그래서 요거, 요걸 안 하고 두시, 요거, 요걸 안 하고 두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대충 넘어가는데, 전형적인 이제 뭐 매번 말씀드리는 그겁니다. 또 참고로 근데 여기를 둘 때 아까 젖힌다가 아니에요. 네, 넣으셔야 돼요. 제가 자, 돌이 기본적으로 붙어 있으면은 서로 이게 두 점머리가 되어 있죠. 요때는 때리시는 게 맞고요. 지금처럼 이제 돌이 어쨌든 연기, 오목처럼 연결이 모두 다 돼 있으면은, 그러니까 두 점머리 석점까지는, 석점머리는 두들겨라 그러죠. 넉 점부터는 돌이 강해서 때려봤자 얘가 자기 손만 아픈 거예요. 그래서 두 점, 석점까지가 효과가 커요. 근데 지금은 이제 느는 게 정수예요. 여기 두게 되면은, 자, 요거 이일 때 호구 치게 되면은 또 약점이 또 생겨요. 네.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고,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돌이 붙었죠. 네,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넣으시거나 그냥 치중 가거나 뭐 그렇게 되죠. 그래서 실전에서는 여기 뒀는데 다 전형적인 자충수를 두셨고, 이제 이거 잡으러 갔으면 큰일인데 이제 백이 흙이 이렇게 뒀고요. 자, 백이 늘어서 둔 건 잘 두신 거고, 자, 이게 치중을 가서 자, 요렇게 요렇게 돼서, 네, 백이 어쨌든 이렇게 사, 살았습니다. 흑이, 백이 굉장히 잘 된 거예요, 여기서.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백이 선수를 잡았는데, 선수 잡고 이제 여기를, 여기를 공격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 어떻게 두십니까? 여기를? 자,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자동으로 딱딱 나와, 나와야 되는데, 네. 요게 한 칸 차이인데 참 아, 안 바뀌어요. 네. 이건 이제 어떤 때 안 바뀌느냐? 공격할 때 자꾸 달라붙는 게 이게 사람 마음이라 이게 참 안 바뀌어요. 여기 온 게 이제 잘못인 거죠. 자, 들여다보고 여기를 두고 여기 이제 밀어 찔러 나왔습니다. 흑 백이 막아서 싸움을 할까요? 아니면 그냥, 그냥 예를 들면 막아서 싸움을 끊긴 걸 전제로 할까요? 아니면 두 점을 버릴까요? 어떤 쪽이 맞을까요, 지금? 네. 지금은 흑이 살아있고, 네, 살아있는 돌이니까 이게 아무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버리는 게 맞죠, 지금은. 네. 그래서 요게 이제 나온 게 좋은 판단하신 거예요. 자, 맞고 백이 선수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이 요렇게 멀리 씌운 게 또 잘 둔 수예요. 네. 보기 드물게 잘 두신 경우. 보통은 또 맞고 끊어서 또 싸우게 되는데, 자, 맞고 끊어서 싸우는 게 어, 흑이 뭐 무조건 좋다라는 아닌데 백도 위험 부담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위험